이런 문제가 이제 알피엠에서도 내가 좀 강조했던 문제야. 공식에 별로 대입하는 맛이 나지 않아. 어떻게 보면 조건부 확률에 좀 분모를 구하는 이런 좀 느낌. 어떻게 보면 너희가 합의 법칙 같은 그런 느낌이 이제 좀 들기도 하고. 흰 공 세 개랑 이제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너희가 이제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육의 약수가 나오면 세 개를 꺼내고, 그럼 육의 약수니까 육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육. 그러면 너희는 얘들아 주사위에서 눈깔이 네 개니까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놓는 거야. 삼분의 이의 확률로 너희가 얘들아 세 개의 공을 꺼내시던지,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이니까 삼분의 일의 확률로 너희가 이제 두 개의 공을 꺼내든지. 그러니까 너희가 이 게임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, 좀 어떤 측면에서는 아직 이게 단원상으로 아니긴 하지만 독립시행이랑도 느낌이 좀 비슷하지, 이지? 육의 약수를 성공으로 잡으면 아닌 걸 실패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세 개 뽑든지 두 개 뽑든지를 해야 되는데 얘들아 동시에 얘들아 꺼낼 때, 그러니까 순서가 얘들아 상관없으니까 C를 써라 이 소리야. 꺼낸 공 중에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일 확률을 구하여라. 자, 니네 얘들아 이 어떤 이 문제 안에 들어가서 게임하고 있니? 너희네 얘들아 어떻게 해야 돼? 너희가 세 개를 꺼내게 되든 두 개를 꺼내게 되든 적어도 얘들아 한 개는 뭐가 나와줘야 돼? 흰 공이 나와줘야 되는 상황에 대한 확률을 구하는 거야. 그럼 그거의 반대 경우를 좀 대놓고 이건 여사건 빼는 게 훨씬 더 편하겠지. 맞니 얘들아? 이거의 반대 경우는 너희가 어때? 뭐 삼분의 이의 확률로 세 개를 뽑든 삼분의 일의 확률로 두 개를 뽑든 간에 너희가 얘들아 뭐만 뽑은 거야? 검정색만 몇 개 뽑게 되면 검정색만 너희가 이제 두 개를 뽑, 어, 너희가 이제 어디 갔어? 세 개, 두 개니까 검정색만 뽑히는 경우를 전체에서 뭐 해주면 되는 거야? 빼주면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너희는 일에서 좀 정리를 해야 돼. 삼분의 이의 확률로 육의 약수가 나와서 너희가 일곱 개 공 중에 세 개를 뽑는다라고 생각을 해봐. 그럼 너희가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뽑아야 되는데 우리는 흰색이 하나도 안 나와줘야 되니까, 자, 여기 일곱 개 중에 세 개 뽑을 때 흰색이 하나도 안 나오려면 검은색 네 개 중에서만 몇 개 뽑게 되는 거야? 세 개를 뽑아야 되는 거 맞아? 다시 삼 이렇게 들어가게 될 것이고, 만약에 삼분의 일의 확률로 너희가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지 않았다면 너희가 일곱 개 중에 두 개만 지금 뽑아줘야 되는 거 맞아? 두 개만 지금 뽑는 거니까. 그랬을 때 이런 경우에도 너희가 흰색을 뽑지 않아야 되니까 검정색 네 개 중에서만 두 개를 좀 뽑아주면 되는 거. 뭐 요거는 조심해야 될 부분은 예제 일 번에서 다 이미 이야기했으니까 뭐 계산 생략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.